네, 안녕하세요. 최정로 팀장입니다. 우리 육 등급의 무보증 장기렌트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주말에 문의를 주셨던 삼십 대 여성 고객분께서는 무보증 장기렌트의 이용을 위해서 위와 같이 상담을 신청해 주셨습니다. 네, 신차 장기렌트카의 무보증 승인은 고객의 신용에 따라서 그 결과값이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신용 점수를 확인하는 것부터가 첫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나의 현재 신용 점수는 토스나 카카오페이 어플을 통해서 무료로 확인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 상담을 요청해 주신 고객님께서는 육백구십 점의 신용을 보유하고 계셨으며 해당 점수대는 심사 결과값에 가장 많은 변수가 발생이 되고 있는 만큼 세부 조건을 확인하실 수 있도록 먼저 심사 접수부터 안내를 도와드렸는데요. 참고로 무보증 장기렌트의 승인을 안정적으로 받아내기 위해서는 통상 칠백오십 점 이상의 신용이 필요한 편이라고 할 수 있겠으며, 현재 신용이 칠백 점 전후에 해당이 된다면 먼저 심사를 통해서 무담보 여부를 정확하게 확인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네, 서류를 접수하고 약 삼십 분 뒤에 장기렌트의 심사 결과가 나왔으며, 네, 그 결과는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무보증 승인이 가능한 조건이었는데요. 네, 참고로 신차 장기렌트의 심사는 스마트폰의 본인 인증을 활용한 간편 심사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네, 통상적으로 심사 접수 후 한 시간 이내에 심사 결과값이 산출이 되는 편입니다. 네, 현재 신용이 육백 점대 초중반으로서 비교적 낮은 편에 해당이 된다면 무보증 장기렌트의 승인은 사실상 어려운 편에 속하는데요. 네, 물론 신차 가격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량을 초기 비용으로 납부를 하게 된다면 예외 승인을 받아내는 것 또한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는 점 역시도 미리 꼭 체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현재 신용점수가 육백 점보다 더 낮게 책정이 되고 있다면 이러한 경우 일반적인 장기렌트 상품은 승인을 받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며 저신용 전용 렌터카 상품을 통해서 계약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예, 물론 저신용 장기렌탈 상품으로 계약을 진행하게 되더라도 최소 백오십만 원가량의 초기 비용은 준비를 해주셔야 하겠으며, 아무래도 일반적인 렌터카 상품에 비해서 대여료가 상대적으로 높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으로 꼽힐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동원하여서 장기렌트 심사를 접수하였음에도 정상 승인이 불가능한 상황이라면 이러한 경우에는 가족의 명의를 활용한 장기렌트 계약도 고려해 봄직한데요. 네, 참고로 가족 명의를 활용하여서 신차 장기렌트를 계약하더라도 자동차 보험의 보장 범위에는 충분히 적용을 받을 수가 있으므로 가족들과 함께 충분히 상의를 한 뒤에 가장 합리적인 방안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 바랍니다. 최정로 팀장이었습니다.